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맨발로 걸으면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다. 맨발로 걸으면 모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. 팔공맨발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2024년 2월 23일입니다. 팔공산 노적봉 지금 도저히 못 올라갑니다. 바위가 다 눈에 붙어갖고 다 얼어서 올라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장군봉 옆으로 왔다. 한번 보십시오. 이거는 상고대가 아니고 <laughs> 완전 얼음이다, 얼음. 이게 다 얼었습니다. 이제 이 얼음이 얼음. 한번 보십시오. 이만큼 넓게 얼음입니다, 얼음. 와. 그래서 나무가 지금 버티지를 못하고 지금 나무가 막 부러지고 있습니다. 이제 다 부러졌습니다. 얼음이 얼어서 지금 나무가 이기지를 못해요. 와, 이건 자연이 준 선물인지 자연이 준 저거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와, 참 끝내줍니다. 바위에 올라가지를 못하겠어요. 다 얼었어. 너무 미끄러워서 못 올라간다. 예, 바위는 조금 생략하고. 야, 근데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게 전부 다 얼음입니다. 얼음. 이만큼 두껍게, 이만큼 두껍게 얼었다. 그걸 얼마나 무겁습니까? 나무가 지금 다 버틸 힘이 이기질 못합니다. 나무가. 가지가 너무 무거웠어. 그런 게 아니고. 와, 와, 이거 보십시오. 와, 멋지다. 보십시오. 가지가 다 째졌으면 째졌어. 와. 해보십시오. 와. 바위 보십시오. 다 얼어갖고 올라가지를 못하겠어요.
한번 보십시오. 와, 바위. 와, 밑에. 와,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. 와, 끝내준다. 보십시오. 와. 이게 저게 장군봉이거든요. 장군봉. 장군봉. 요와 같이 산으로 보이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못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와. 이렇게. 저게 노적봉이거든요. 노적봉. 바위가 너무 미끄러워서 못 올라갑니다, 지금. 저 올라가면 끝내주는데. 여기도 작은 바위도 못 올라갑니다. 너무 아깝다. 그 시간상 지금 하산해야 됩니다. 지금 바위가 지금 다 얼었거든요. 잘못하면 미끄러지면 큰 부상으로 갑니다. 그래서 하산해야 된다. 아, 멋지다, 상고대. 제일이다, 제일. 따봉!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